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함께 읽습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젠가 먼 미래에만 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생생한 현장을 보여줍니다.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고 있음을 명확히 드러내는 표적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기적 앞에서 믿음 대신 억지와 불신을 선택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깨닫고 우리 각자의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먼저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시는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지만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이 기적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바알세불의 힘을 빌렸다라고 모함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믿음으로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눈앞에서 행할지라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우리도 자칫 자기중심적인 잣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폄하하거나 믿음의 형제들을 판단하지 않도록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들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성령이 행하는 그 일들을 깨닫지도 못하고 누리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이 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가 깨닫고 누리고 우리의 삶에 온전히 그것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뭐 해야 합니까? 성령 안에 깨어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 영으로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십칠 절에 이십삼 절 말씀에 예수님은 나라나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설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며 사탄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는 비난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궤변인지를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힘을 빌리신 것이 아니라 더 강하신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손을 힘입어 사탄을 결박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나라 안에서 사탄과 악한 영들의 세력을 물리치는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그 능력들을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능력입니까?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왜 우리 삶에 이런 능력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먼저 그 이름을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길 바랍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그 믿음으로 악한 사단의 세력들을 대적하고 믿음으로 모든 질병들을 쫓아내고 믿음으로 앞에 놓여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우리가 돌파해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포의 능력들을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누리고 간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 귀신을 쫓아내주셔도 그 마음과 삶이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지 않으면 오히려 전보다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회심과 체험은 신앙의 시작일 뿐입니다. 그 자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의 삶으로 채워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지속적인 영적 성장과 순종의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경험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으로 채워야 할 줄 믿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보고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자들이 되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고 그 은혜 안에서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의 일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힘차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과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그 나라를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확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간증하며 매일 말씀과 순종의 삶을 통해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기로 합니다. 첫 번째, 내 삶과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선포로 악한 사단의 세력을 결박하며 매일 승리를 노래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과거에 그 은혜의 체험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매일 말씀 안에 거하며 순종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영향을 끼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